혹시 김밥에 들어가는 당근을 먹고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당근은 정말 건강에 좋은 채소인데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녹황색 채소 중에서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침침한 눈을 밝게 해주고 고혈압, 동맥경화, 노화 방지, 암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당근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당근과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3가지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최고의 궁합 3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달걀입니다. 요즘 방금 전 있었던 일이 기억이 안 나거나 자꾸 깜빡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럴 때 당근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하버드대의 실험에 따르면 일주일에 5회 이상 당근을 섭취한 사람은 뇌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당근을 섭취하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68% 낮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페루산 같은 성분이 뇌혈관 질환과 알츠하이머, 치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완전 식품으로 불리는 달걀을 함께 섭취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계란은 고품질의 단백질과 비타민 D, 콜린 등 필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신경계 건강을 유지하고 뇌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당근과 계란을 함께 먹으면 두 식품의 영양소가 상호작용하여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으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가 더욱 좋아집니다. 계란은 자연스럽게 지방을 포함하고 있어 당근과 함께 먹으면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는 눈 건강과 피부 보호, 면역력 강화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당근과 계란은 냉장고만 열어봐도 항상 있는 식재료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발인데요. 당근과 계란을 활용한 간편한 레시피로는 당근 계란 샐러드가 있습니다. 얇게 채 썬 당근과 삶은 계란을 섞어 마요네즈와 약간의 소금, 후추로 간을 맞추면 맛있고 영양가 높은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이 샐러드는 아침 식사로도 좋고 점심 도시락으로도 간편하게 챙겨 먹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당근 계란찜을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당근을 잘게 다져 계란과 함께 섞어 찜통에 찌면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계란찜이 완성됩니다. 당근의 달콤한 맛과 계란의 부드러운 식감이 어우러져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음식이 됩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오이입니다. 한식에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 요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비빔밥이나 김밥에 당근과 오이를 곁들여 먹는 경우가 흔하고, 등산이나 야외 활동 시에도 수분 섭취와 건강을 위해 생당근과 오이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조합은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근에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산화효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오이와 같이 비타민C가 함유된 다른 채소와 함께 섭취할 경우 비타민C를 파괴하는 역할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섭취하고자 하는 비타민C를 소실시키게 되어 영양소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당근과 오이를 아예 함께 먹으면 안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당근을 기름에 살짝 볶아주는 것인데요. 당근을 기름에 살짝 볶으면 아스코르비나제의 활성도가 떨어지게 되어 비타민C 파괴를 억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생당근 대신 볶은 당근과 오이를 함께 드시면 건강을 위한 최고의 궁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당근의 베타카로틴도 더욱 효과적으로 흡수되도록 도와줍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식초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식초는 산성 성분으로 아스코르비나제의 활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식초를 너무 많이 사용하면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까지 파괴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식초는 적당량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타민C 파괴를 방지하면서도 당근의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우리의 피부 노화는 햇빛에 노출될 경우 더욱 심해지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창이 큰 모자를 쓰거나 양산을 사용하여 햇빛을 차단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피부 노화 방지에 당근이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미국 노화영양센터에 따르면 당근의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카로티노이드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분은 우리가 탱탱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은 피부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건조해지고 거칠어지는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게 가꾸어 주는데요.
그리고 당근에 함유된 비타민C는 피부 콜라겐의 형성을 도와주어 주름을 예방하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피부에 좋은 당근을 사과와 함께 섭취한다면 그 효능이 배가 됩니다. 사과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여 피부 면역력을 강화하고 탄력 있게 유지시켜 줍니다. 따라서 당근과 사과를 함께 주스로 갈아 드시면 피부 건강과 노화 방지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깨끗이 씻은 사과와 당근을 잘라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당근의 경우 뿌리 채소이기 때문에 흙이 묻은 껍질을 제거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하지만 껍질에 베타카로틴 성분이 가장 풍부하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해 주세요. 다음으로 당근을 익혀줍니다. 젓가락이 쏙 들어간다면 다 익은 것입니다. 식힌 후 믹서기에 당근과 끓인 물을 모두 넣고 여기에 사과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리브유 한 스푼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올리브유는 지용성 비타민인 베타카로틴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믹서기로 갈아주면 완성입니다. 이 주스를 매일 아침 공복에 한 잔씩 마시면 피부가 더 맑아지고 탱탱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당근과 사과의 조합은 단순히 맛있을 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 간단한 레시피로 시작해 보세요. 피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두 번째는 김밥 속 당근입니다. 많은 분들이 김밥을 만들 때 당근을 넣어 맛을 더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주로 콩기름이나 옥수수 기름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기름들은 음식의 맛을 풍부하게 해주지만 건강에는 여러모로 해로울 수 있는데요. 콩기름과 옥수수 기름에는 오메가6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6 지방산은 체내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혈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오메가6 지방산을 과다 섭취할 경우 심혈관 질환, 치매, 그리고 뇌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많은데요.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콩기름과 옥수수 기름 사용을 재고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메가6 지방산 대신 오메가3 지방산을 사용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식품을 통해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인데요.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신장 건강을 개선하는 등 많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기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올리브유, 들기름, 아마씨 오일 같은 건강한 기름들입니다. 이 기름들은 오메가3 지방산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데 적합합니다. 올리브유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며 항염증 효과와 심장 건강에 좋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열에도 안정적이어서 볶음 요리나 구이 요리에 잘 어울립니다. 들기름은 한국 전통 요리에 자주 사용되며 비타민과 미네랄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 영양가가 높습니다. 고소한 맛과 향이 특징으로 비빔밥이나 나물 무침 등에 자주 사용됩니다. 아마씨 오일은 오메가3 지방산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 마지막 단계에서 추가하여 사용하기 좋은데요. 아마씨 오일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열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오일은 특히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이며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우리의 식습관에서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밥이나 볶음밥을 만들 때 콩기름이나 옥수수 기름 대신 올리브유, 들기름, 아마씨 오일을 사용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효능을 극대화시키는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눈이 침침해지고 건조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런 눈 건강을 위해 당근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요. 비타민 A는 눈 건강의 핵심 성분으로 녹내장과 백내장, 나이가 들면서 생길 수 있는 시력 저하와 같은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안구 표면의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시켜 건조함으로 인한 불편함을 막아줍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안구 건조증이나 어두운 곳에서 잘 안 보이는 야맹증 등이 생길 수 있는데요. 당근을 섭취하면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팀이 50세 이상의 성인, 남녀 대상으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당근의 풍부한 카로티노이드를 많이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황반 변성 발병률이 40% 낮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눈 건강이 배로 좋아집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루테인은 자외선으로 인해 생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눈 건강에 좋은 세포를 보호하여 시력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 몸은 25세가 넘으면 루테인을 스스로 만들지 못하고 비타민과 달리 체내에서 합성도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외부에서 루테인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 채소는 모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건강을 망치고 독이 되는 음식 세 번째는 야채 튀김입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야채를 섭취하는 것은 정말 좋은 습관인데요. 하지만 야채를 튀겨 먹어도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 생각은 바꾸셔야 합니다. 튀기는 과정에서 우리 몸에 정말 해로운 성분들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야채에 포함된 탄수화물이 고온에서 튀겨질 경우 당독소가 만들어지는데요. 이 물질은 우리 몸, 특히 뇌세포에 나쁜 영향을 끼칠 뿐만 아니라 염증 반응을 일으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당독소가 많은 튀김 음식을 자주 섭취하게 되면 몸 곳곳에 만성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과 뇌 질환을 비롯해 심한 경우 암과 치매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야채의 영양소를 잘 보존하면서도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굽거나 쪄서 먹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야채를 오븐에 구워서 먹으면 튀긴 음식의 바삭함을 즐기면서도 건강을 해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븐에서 구운 야채는 칼로리가 낮고 고온에서 튀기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해로운 물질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찐 야채는 영양소 손실이 적어 건강에 좋습니다. 야채를 찔 때는 다양한 허브와 향신료를 사용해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에어프라이어는 적은 기름으로도 바삭한 식감을 낼 수 있어 튀김 요리의 대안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 방법은 튀김보다 훨씬 건강하며 당독소 생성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생활의 질을 높이는 데 있어 음식 궁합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로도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건강한 습관을 지속하여 행복하고 활기찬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만날 수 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